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부처님의 직설인 아함경 시간입니다. 제목은 윤회의 사슬에 마구 끌려다니며 고통을 겪는 슬픈 우리 인생의 현실, 이런 제목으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생을 갖다가 윤회를 하면서 흘린 눈물, 흘린 피, 버린 뼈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래서 윤회의 사슬에 마구 끌려다니지 말고 공부를 해서 윤회의 사슬을 끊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부처님이 사바티 기원정사에 계실 때 이르다. 어느 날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물었다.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대들이 생사의 바다에 돌아다니면서 고통을 겪고 거기서 슬피 울며 흘린 눈물이 많은가? 아니면은 저 갠지스 강의 물이 더 많은가? 그러니까 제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저희들이 여래께서 말씀하신 뜻을 생각해 보면 생사를 겪으면서 흘린 눈물이 저 갠지스 강의 물보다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참 인생은 고통의 바다죠. <laughs> 그 좋다는 사랑도 유행가 가사에 보면 눈물의 씨앗이라 그러죠. 그렇게 하자 부처님께서, 자, 그러니까 그 생사를 싫어하고 근심해서 윤회를 떠나도록 해야 된다. 눈물을 흘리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제자들한테 질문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대들이 생사의 바다에 돌아다니면서 몸이 헐어 흘린 피가 많은가? 저 갠지스 강의 물이 더 많은가? 그러니까 제자들이 생사를 겪으면서 흘린 피가 저 갠지스 강의 물보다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 부처님께서 참으로 그렇다. 그대들의 말이 틀림없다.
그대들이 생사를 헤매면서 흘린 피가 저 갠지스 강의 물보다 많다. 그러므로 그것을 버리기를 생각하고 열심히 공부해야 한다. 참 인생 살아보면 어떻습니까? 팔자 좋은 한 2% 말고는 참 부처님 말씀하신 대로 불타는 집에서 괴로움의 바다에서 허덕대죠. 우리 의지에 상관없이 이 윤회의 사슬에 끌려다니면서 수많은 눈물, 수많은 피를 흘리고 뼈를 갖다가 산같이 버리면서 살아오고 있습니다. 이걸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되느냐. 공부해서 윤회의 사슬을 갖다가 한번 끊어봐야 되겠다. 발심이 곧 성불이고 시작이 반이라 그랬죠.